안녕하세요. 아는언니 채널의 사유캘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딥펜을 한번 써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강의를 들으시면서 또각체, 둥글또각체, 또돌체 이런 식으로 강의를 이어오셨을 텐데요. 붓펜으로 연습을 하시다가 아, 이제 좀 지루하다라는 생각이 좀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른 도구들을 좀 떠올리게 되는데요. 딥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간결한 게 매력이 있는 그런 캘리그라피 재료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딥펜을 가지고 할 건데요. 여러 가지 글씨체가 있을 수 있지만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오셨던 것을 좀 토대로 해서 한번 알려드려 보고자 합니다. 아, 첫 번째 시간으로 또각체를 좀 해볼 건데요. 또각체는 직선이 특징인 그런 글씨체였습니다. 그럼 딥펜 가지고도 얼마든지 또각체를 쓸 수 있으니까요. 어, 붓펜이 좀 지루하셨다 혹은 나는 간결한 그런 재료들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흰색, 흰색 잉크를 준비했습니다. 포스터 컬러로 만드는 법을 제가 미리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저는 이 검은 종이에다가 흰 글씨로 한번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이런 종이 같은 경우에는요, 다이소나 문구점에 가면 너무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종이들입니다. 적당한 크기로 자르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포스터 물감 같은 경우에는 번지지 않기 때문에 자유롭게 그리고 또 편안하게 연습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써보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은 또각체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또각체는 직선으로 이루어졌고 그리고 그 획의 두께만 좀 조절을 해주시면 얼마든지 예쁜 캘리그라피가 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이 딥펜도 꾹 누르면 잉크가 많이 나와서 두꺼운 선이 되고요. 힘을 덜 주면 그만큼 잉크가 적게 나오기 때문에 좀 섬세한 그런 선들을 써볼 수가 있습니다. 자음 모음부터 먼저 시작을 해볼 건데요. 선연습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충분히 좀 연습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리고 저는 선연습은 여러분들이 하셨다는 가정하에 제가 자음 모음 한번 써볼게요. 또각체 위주로 할 거기 때문에 어, 좀 직선의 위주의 그런 자음과 모음을 한번 써봅니다. 누르면 두껍게 나오고 힘을 안 주면 얇은 획이 나오죠. 다시 눌러서 두꺼운 획, 힘을 빼주면서 얇은 획.
자음 모음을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는데요. 특히 또각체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생김보다도 기울기를 우선적으로 좀 생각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딥펜 같은 경우에는 획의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어떤 기울기라든가 모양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자음을 한번 써봤습니다. 모음 같은 경우에는 기울기만 조금씩 신경 써서 아마 해보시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모음을 써보면 되겠죠. 그러면 연습 문장 먼저 한번 써보죠. 음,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어, 조금 보시면은요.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직선으로 이루어져 있는 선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 펜을 꾹 눌렀으면 두꺼운 선이 나오고 어, 힘을 뺐었으면 이렇게 얇은 획들이 나오죠. 어, 캘리그라피가 갖고 있는 요소들은 그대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딥펜 말고도 다른 필기도구를 활용한 그런 캘리그라피 영상들을 여러 개 올렸는데요. 납작 닙을 가진 지그펜을 가지고도 제가 똑같은 형식으로 말씀드렸었습니다. 이 딥펜도 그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원하는 획을 쓸 때에는 붓펜과 딥펜 혹은 그 외에 다른 펜들도 결국은 캘리그라피가 갖고 있는 필압과 구성, 밸런스, 그리고 모양, 이렇게 캘리그라피가 가지고 있는 여러 특성들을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약간 기울기를 줘서 한번 글씨를 써봤고요. 어, 조금 더 삐뚤빼뚤한 그런 모양으로 한번 써봤습니다. 글이 주는 어감에 따라서 그 획이라든지 기울기들을 조금씩 변화를 주시면 조금 더 재미있는 글쓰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한번 직선을 가지고 계속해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직선을 쓰다 보면 아무래도 조금 더 순박하고 어떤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들 떠올리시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강조 단어가 있으면 크기라든지 기울기를 통해서 강조를 해주시고요. 나머지 덜 중요한 것들은 크기를 줄여주시면 되겠죠. 또 같은 말이 반복될 때에는 약간씩 차이를 주셔서 재미있는 캘리그라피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울기를 좀 달리해서 글쓰기를 조금 더 재미있게 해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울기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 너무 쏠리지 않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어, 어느 한쪽으로 쏠렸다면 다른 획들은 좀 똑바로 세워주면서 전체적으로 구도가 어느 쪽으로 쏠리지 않게끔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보시면서 여러분들 연습하시면서요. 혹시라도 나는 좀 어색한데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때는 그런 획의 기울기를 좀 유념해서 한번 보시면은 아, 어디가 잘못됐구나 라는 것을 좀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다른 거 한번 더 써볼게요.
딥펜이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는 이렇게 간결하게 쓰면서 긴 문장을 쓰면서도 좀 크게 어렵지 않다라는 게 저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붓펜 같은 경우에는 긴 문장을 쓰려면 조금 구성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고-, 고민이 많이 되지만 딥펜 같은 경우에는 간결성 때문에 오히려 이런 긴 글들을 쓸 때는 더 유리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김유라님의 고잉 홈을 써봤는데요. 아, 특히 이렇게 노래 가사 같은 경우에는 시적인 표현이라든지 아름다운 낱말들이 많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노래가 있다면 이렇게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문장을 써봤는데요. 딥펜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그렇게 크게 어려운 재료는 아닙니다. 펜에 힘을 주었다 뺐다 하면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제가 처음에 이렇게 딥펜 캘리도 직선으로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는 늘 말씀드리지만 직선이 잘 돼야 또 곡선도 쉽게 하실 수 있고, 곡선이 되면 또 자유로운 획을 가진 그런 캘리그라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딥펜도 역시 마찬가지로 직선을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음, 다음번에는 둥근 또각체를 기반으로 한 딥펜 캘리로 만나 뵙겠습니다. 연습하시면서 혹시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나는 딥펜이 없는데 어떻게 연습할까요? 라고 혹시 고민이 되신다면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혹시 이런 젤리펜들 혹시 갖고 계시나요? 이런 젤리펜들 같은 경우에 은색이나 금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검은 종이에 쓰면 글씨가 예뻐 보입니다. 그런 것들 활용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만 이런 펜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획의 두께 조절 같은 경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한 가지의 두께로 쓰시되 글씨 모양이라든지 혹은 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들 연습하실 때는 이런 펜들 가지고도 얼마든지 연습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금색 펜입니다. 그럼 금색 펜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중요 낱말들은 좀 여러 번 이런 식으로 형태를 만들어줘서 좀 두껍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조금 더 진하게 하시려면 이렇게 한 두 번 정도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쓰셔야 돼요. 어, 이 젤리펜 같은 경우에도 천천히 쓰시는 게 좋은 게요. 이 잉크가 좀 충분히 나와야지만 이 검정 종이에도 확실하게 나오기 때문에 좀 천천히 쓰시면서 잉크가 나오는 시간을 좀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두껍게도 쓰실 때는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 가시면서요. 왔다 갔다 하시면서 약간 더 두껍게 덧칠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금색으로도 써볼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이렇게 두꺼운 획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 번 이렇게 덧칠을 해가면서 두께를 좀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펜들 가지고도 얼마든지 해볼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딥펜이 잘 안된다 하시는 분들은 또각체의 기본편을 보시고 그 또각체를 가지고 이렇게 다른 펜들을 가지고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캘리그라피는 재료만 달라지는 것이지 결국은 거의 뭐 그런 구성 요소들은 비슷하기 때문에 이 재료들을 여러 가지 써보시면서 한번 재미있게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딥펜을 가지고 혹은 펜을 가지고 캘리그라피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새로운 재료를 도전할 때에는 어, 이거 어떻게 쓰지? 라고 먼저 걱정하실 때도 많으실 텐데요. 어, 기본적으로 붓펜이나 딥펜이나 뭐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더 편안한 마음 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요거 다음 편에도 제가 둥글또각체, 또둘체 혹은 산들체 다양한 글씨체를 딥펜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 하나씩 하나씩 차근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연습하시면서 어려운 점을 느끼시면 저에게 댓글 남겨주시면요, 꿀팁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